장민호의 특별한 사랑, 예술가의 심장이 말할 때. 장민호, 이 이름은 한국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그리고 아시아 전역의 팬들에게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이름입니다. 그는 깊은 감성을 담은 목소리와 잘생긴 외모를 가진 뛰어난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따뜻하고 섬세한 마음을 지닌 인간적인 면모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수년간 장민호는 감미로운 사랑 노래로 대중의 마음을 울려왔지만 무대 조명 뒤에는 조용하고 깊이 있는 그리고 참으로 소중한 특별한 사랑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장민호의 사랑은 과시하지 않고 요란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지키기 위해 조용히 간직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연예계의 소문과 압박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의 사랑은 성숙한 사랑, 말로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인내와 충실함, 그리고 포용으로 자라나는 그런 사랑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그의 사랑은 더욱 특별합니다. 조용하지만 끈기 있고 말없이 깊이 흐르는 진심이기에 더욱 강렬합니다. 한때 팬들은 걱정했습니다. 과연 장민호는 아직 사랑을 믿고 있을까? 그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예술에 헌신하고 가족과 팬들에게 대부분의 시간을 쏟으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조용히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생겼음을 털어놓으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 사랑은 소란스럽게 다가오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을 더 빛나게 하고 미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팬들은 깨달았습니다. 사랑이 그에게 조용하지만 강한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다는 것을요. 장민호의 삶에 들어온 그녀는 유명한 스타일 필요도 무대 위에 함께 설 필요도 없습니다. 그녀는 그의 예술가적인 내면을 이해하고 조용히 곁에서 듣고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 점이 장민호가 그녀를 소중히 여기는 이유입니다. 단지 사랑해서가 아니라 가장 힘든 순간에도 함께 걸어주는 동반자이기 때문입니다. 대중의 인정을 받지 않아도 되는 사랑, 오직 서로가 서로에게 있어주는 것만으로 충분한 사랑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의 특별한 사랑은 표현 방식에서도 드러납니다. 화려하고 달콤한 말이 아니라 진심 어린 행동으로 말없이 감내하는 희생과 진실한 눈빛과 손길로 보여줍니다. 그는 한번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나를 더 빛나게 만드는 사랑이 아니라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는 사랑이면 된다. 그리고 그 사랑이야말로 그를 더욱 완전하게 만들었습니다. 대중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서뿐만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고 살아가는 한 남자로서 말이죠. 오늘날 장민호는 더 이상 홀로 인생을 걷지 않습니다. 이제 그는 인생의 반쪽을 만나 기쁨과 슬픔, 모든 순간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사랑은 특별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성숙과 믿음, 조건 없는 동행으로 쌓아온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장민호의 사랑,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진심이면 충분합니다. 바로 그 진심이 이 사랑을 조용한 간단하고 깊지만 소박하며 강한 힘을 지닌 가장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